안녕하세요, 엔토모입니다. 동애등에 분말 종류 및 입자 크기를 설명드리기 전에 건조 동애등에가 분말로 되는 과정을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건조된 유충을 착유기로 이송하여 오일과 탈지박으로 분리합니다. 탈지박은 분쇄기로 투입되어 일정 입자 크기가 될 때까지 3차 정도 분쇄 작업이 진행됩니다. 분쇄 공정을 마친 후 선별기를 이용해 crumble 및 120 메쉬 크기의 탈지 분말로 분리합니다. 정부가 2023년부터 양식광어의 생사료 사용을 전면 금지함에 따라 고품질 배합사료 개발과 함께 사료를 찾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최근 엔토모로 동애등에 분말에 대해 문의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며 분말의 종류와 입자, 크기가 궁금하시다는 분들이 많아 엔토모 2차 가공 설비를 통해 생산되는 분말의 종류와 입자 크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동애등에 분말은 어분 및 대두박의 대안으로 손꼽히고 있으며 양게, 양어, 양돈 등 배합사료의 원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
제일 궁금해하시는 120 mesh와 200 mesh의 입자 크기입니다. 200 mesh는 밀가루처럼 아주 고운 형태입니다. 동애등의 유충과 분말은 고품질 단백질 및 저자극성 특성으로 동물을 위한 건강하고 지속가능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. 엔토모는 동애등의 사육부터 생산, 가공, 제품 출고까지 자사에서 원스톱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